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해적 출항 기념식에 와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저 사회를 맡은 뮤지컬 배우 백기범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이번 뮤지컬 해적에서 루이스와 앤을 맡고 있고요. 자, 그러면은 저희 해적 배우님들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배우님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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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감정을 정리하시느라고 시간이 좀 네. 네, 어서 오세요. 네, 다들 영상 아, 장면 시연 잘 보셨나요? 네, 정말 저희 처음부터 이렇게 많은 분들 찾아와 주셔가지고 저희 배우들 그리고 스태프분들 진심으로 여러분께 감사한 마음 가지고 있습니다. 더 끝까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한 분씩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컬 해적에서 루이스와 앤을 맡고 있는 김순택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해적에서 잭과 메리 역할을 맡고 있는 현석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컬 해적에서 루이스와 앤 역을 맡고 있는 임찬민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잭과 메리 역할을 맡고 있는 랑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뮤지컬 해적 잭이랑 메리 역할 맡고 있는 노윤입니다.
네, 저희가 조금 전에 장면 시연을 했는데 첫 번째로 보신 게 저랑 현석준 배우가 보여드린 장면은 우리 마을에서 가장 잘생긴 사람 그리고 모태 해적 항해일지 순서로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김순택 배우님과 노윤 배우님이 보여드린 장면은 아닐 리 없다. Love at First Sight 그리고 가만 안 둬. 예, Love at First Sight 예, 그렇게 세 장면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유학을 다녀와서 발음이 좋아요.
Yes.
뉴질랜드.
대략 12년 전쯤에요. 네.
예.
오스트레일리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임찬민 배우와 랑현 배우가 보여드렸던 장면은 해적의 황금시대 reprise 그리고 가만 안 둬 reprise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의 기억나지 않는 꿈 이렇게 세 넘버 보여드렸습니다. 자 처음에 저희가 우리, 우리 출항 기념식을 사진과 영상 촬영이 가능하다고 미리 공지를 해드렸는데요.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나누기 전에 어, 우리 마을에서 가장 잘생긴 이 배우님들과 함께 사진을 찍는 시간을 한번 가져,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유롭게 찍어주셔도 좋고 그리고 저희가 페어별로 두 명씩 그리고 루이스는 또 루이스끼리 그리고 잭은 잭끼리 또 이렇게 저희가 세워드릴 테니 제가 세워드릴 테니까 <laughs> 여러분께서는 마음껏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저희 잭 세 분이서 예, 잭, 잭과 메리를 맡고
어.
삼잭.
계신 예,
Hi.
어, 왜 저만
의상으로 보면은 이제 네, 자 찍어주세요.
어, 너 가운데, 너 가운데 있어.
저도 카메라 가져와도 돼요?
네네 그럼요.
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왼쪽 바라보실게요.
자, 여기서부터 갈까요?
자, 왼쪽
네.
그럴까요?
보겠습니다.
네. 포즈.
자,
이거, 이거 중간 과정 잘 찍어주세요.
네.
자, 천천히 하나, 둘, 셋.
띵띵띵. 시작. 둘, 둘, 셋.
오케이. 자, 가운데, 가운데,
자,
가운데.
가운데.
오른쪽,
자,
중간 과정 잘 찍어주세요.
오른쪽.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오른쪽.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됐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에는 루이스와 앤을 맡은 저희 셋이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네, 저에게 주세요.
예, 자, 네, 네, 네,
뭐, 그, 드, 드시겠어요?
저 뭐 먹어요?
감사합니다.
이게 오빠 거.
안 먹어요.
그래?
자, 그러면 이, 우- 왼쪽부터 갈게요.
자, 일단
자, 보겠습니다.
왼쪽이요.
왼쪽.
혹시 석상이세요, 다들?
어, 어색해요.
네.
네. 자, 센터.
자, 센터.
어, 어색하지 않게 총이라도 꺼내야겠다.
오, 오, 준비된 자세.
네.
자, 오른쪽.
오른쪽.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자, 그러면은 저희가 아직 다 공개되진 않았지만 페어별로 섞어서 두 명씩 세워드릴 테니까 <laughs> 여러분께서 많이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어, 저희 첫 공을 올려주었던 저희 대망의 해적 첫 공을 올려줬던 노현 배우 그리고 김, <laughs> 김승택 배우.
어유, 어유, 이렇게 앉는다.
네, 찍어주세요.
어, 분장실이랑 다른데?
음.
신기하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자, 됐고요. 네, 노은 배, 노윤 배우 나와주시고 그 김승택 배우님
예. 아, 여기 형,
노은 배우.
계속 예 스테이 해주시고 예 다음 잭.
아, 예, 예. 아. 아, 아 이렇게요? 아, 예.
예 예.
이 번째.
예, 다음 잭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자, 나와주시고요.
네.
랑잭 들어가 주시겠습니다.
네, 라, 아, 랑잭인 거예요.
네네, 랑잭.
네, 랑잭.
예.
좀 낮춰.
어.
낮춰. 귀여워.
어, 너무 친해 보인다.
보인다.
네, 다음은 이제 임찬민 루이스님께서 오셔서 예, 바로 예.
어떻게? 없네?
응?
없네?
아니에요. 네. 참으세요, 어색해서. 어디, 왼쪽이요?
자, 주시고 네. 네, 여기까지 해주시고 그다음에 현석준 배우님께서 들어오셔서 같이 네.
나랑이군요.
어, 나랑 있으면 웃기잖아.
자, 찍어주세요.
이런 거 좋아하신다. 아빠랑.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 노현 배우님께서 자
4월 달에 나가면
찍어주세요.
시작은 먼저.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제가 들어가고요.
네.
아 그럼 제, 저랑 찍으셨어요?
아직 예, 저 다 찍을 거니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아직 안
네.
뭐야 너 선거 나왔어?
우리 친해.
네.
야 너랑 왜 이렇게 아 죄송합니다. 배우님이랑 어색하죠.
네. 그 제가 발언권 드리기 전에 마이크 좀 내려주시겠어요? 네, 다음 나와주시고요. 네, 조율 배우님. 그렇게 하면 제가.
잘한다, 잘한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 주세요. 네, 저희 오늘 오늘 저녁에 또 첫 공이 있는 예,
아, 맞아요. 네.
맞아요.
촬영이라
많이 응원.
처음으로 프로스퀘어 올라가니까 정말 많이 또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 사진 찍을까요?
그럴까요?
네. 됐나요?
귀여워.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포토타임은 이렇게 종료를 하겠습니다. 네, 하고요. 네, 저희는 무대를 살짝 정리를 하고 토크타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대 감독님 나와주세요.
타임.